자, 114번은 fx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고 gx라는 함수가 자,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여기는 이 함수가 실수에서 연속이 되도록 한다. 이 말은 분모가 0이 되면 안 된다는 거야. 자, gx가 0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한 a의 범위를 찾는 거지. 자, 일단 여기에는 이게 0이 되지 않기 위해서 x제곱 플러스 a가 0이 아니다. 이 말은 a의 값이 0보다 크면 되겠지. 그리고 두 번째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1, 여기에는 이게 0이 아니다. 이 말은 근이 없다는 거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4가 0보다 작다가 되겠지. A의 범위는 마이너스 2와 플러스 2가 되는 건데 여기는 이것과 동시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따라서 a의 범위는 0보다 크고 2보다 작다가 된다는 거야. 자, 115번은 fx가 이렇게 표기되어 있고 여기에는 얘는 x가 0보다 클 때는 플러스로 나오니까 마이너스 1이 되고 x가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로 나오니까 플러스가 되겠지. 즉 여기에 있는 이 fx라는 함수는 x가 0인 지점에서 불연속이란 거지. 자, 그렇다면 여기에는 이 함수 x제곱 마이너스 1이 0이 될 때, 즉 여기에는 이 fx 안에 있는 이 식의 값이 0이 될 때 불연속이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1, 즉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이 0이 될 때 불연속이 된다는 거지. 그래서 x는 1과 마이너스 1에서 불연속이 된다는 거야. 불연속이 되게 하는 x의 값의 개수는 두 개가 되는 거지. 자, 116번은 fx는 x는 0에서 연속이 되고 여기에는 이 gx라는 함수는 0보다 작을 때와 클 때의 값이 다르게 나온단 말은 불연속이 된다는 거지. 자, 그리고 좌극한을 b라고 한다면 우극한은 c 이렇게 표시를 하고 b-c의 값이 6이 된다는 거야. F의 0의 값을 a라고 한다면 자, 여기에 있는 얘를 1번식, 2번식이라고 했을 때 1번식에 0을 대입한 값은 a, 그리고 0보다 작은 거니까 b가 되겠지. B, 여기는 얘가 4가 되고 2번식에 0을 대입한 값은 a, 마찬가지 여기는 얘가 0보다 큰 쪽이니까 여기가 c가 되는 거야. 여기는 b가 되는 거고 그대로 x에 0을 대입하면 8이 되겠지. 자, 여기서 두 식을 그대로 빼주면, 이렇게 빼면 b 플러스 c의 값이 마이너스 4가 된다. 자, b 마이너스 c가 6, b 플러스 c가 마이너스 4란 거지.
두 개를 그대로 더하면 2b가 2가 돼서 b의 값은 1이 나오겠지. 자, b가 1이라고 했으니까 a의 값은 3이 되는 거야. 2a가 f0의 값이니까 f0은 3이 되는 거지. 자, 117번은 여기에 있는 이 함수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된다라고 했으니까, 자, 여기에는 이 식에 a를 대입한 것과 여기는 이 식에 a를 대입한 값이 같고 마찬가지 a 플러스 2를 대입한 값이 서로 같다는 이야기겠지. 자, 그래프상으로 보면 지금 여기는 이 함수는 2차 함수니까 아래로 볼록으로 이렇게 생겼을 거고, 여기는 이 함수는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이니까 이런 형태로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지점이 a가 되고 이 지점이 a 플러스 1이 된다는 거지. 자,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타고 움직인다는 거야. 지금 2차 함수로 갔다가 다시 사이에서 1차 함수, 그리고 다시 2차 함수 이렇게 된다는 거니까 여기에 있는 이 방정식 두 개의 교점이 a와 a 플러스 1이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 근이라고 볼 수 있겠지. X의 제곱 마이너스 kx 플러스 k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 이거의 근이 a와 a 플러스 1이 된다는 거지. X의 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k 마이너스 4가 되겠지. 플러스 k 플러스 1, 여기는 얘가 0이 되는 건데 2a 플러스 1이 k 마이너스 4가 되고 a와 a 플러스 1의 곱 k 플러스 1이 된다는 거야. 실수 k를 찾으라고 했으니까 a를 소거하면 되겠지. 2a 플러스 1이 k 마이너스 4다. 그러면 2a는 k 마이너스 5, a는 2분의 k 마이너스 5가 되겠지. 여기에 있는 a를 여기 있는 이 식에 대입하면 되겠지. 그대로 대입한다면 2분의 k 마이너스 5 곱하기 2분의 k 마이너스 5 플러스 1 k 플러스 1이 되고 양변에 곱하기 4를 한다. 자, 그러면 이쪽에 2, 이쪽에 2를 곱하면 k 마이너스 5, k 마이너스 5 플러스 2가 되고 4k 플러스 4가 되겠지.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식을 전개하고 정리하면 되겠지. k-5는 k-3, 4k 플러스 4가 되고 k의 제곱 마이너스 8k 플러스 15가 4k 플러스 4가 된다. K의 제곱 마이너스 12k 플러스 11이 0이 된다는 거지. 그래서 모든 근의 합은 12가 된다는 거야.
자, 118번은 닫힌 구간 마이너스 1 플러스 1에서 fx 값이 식이 이렇게 정의돼 있고 fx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여기는 이 식을 만족한다. 주기가 2란 거지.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이쪽 식에 0을 대입한 값과 이쪽 식에 0을 대입한 값이 서로 같다는 이야기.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여기에 0 대입하면 1, 여기에 0 대입하면 b가 되겠지. 이렇게. 그래서 b의 값은 1이 되고 여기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한 값과 플러스 1이 여기에 대입된 값이 같다는 거야. 여기에 x자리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f의 마이너스 1이 f의 1과 같다가 되는 거니까. 자, 그래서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1, 이쪽에 플러스 1을 대입하면 3 플러스 2a 플러스 b가 되겠지. 반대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3a가 되고 3 플러스 b 마이너스 1이 되는 건데 b의 값이 1이라고 했으니까 이 값이 3이 된다. A는 마이너스 1이 되고 a와 b의 합은 0이 된다는 거지. 자, 19번은 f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자, 이렇게 표시가 됐을 때 지금 현재 마이너스 1과 2와 3에서 불연속이 되는 거야. 자, 근데 gx가 x-2 곱하기 fx, 즉 2를 대입할 때 0이 나오지. 이 불연속을 없애준다는 거야. 얘를 곱해서. 자, 그러면 이 불연속은 사라지겠지. 불연속이 되는 모든 x의 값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1과 3이 된다는 거야. 두 개를 더한 거니까 4가 답이 된다는 거지. 자, 120번은 여기는 이 식을 만족하고 있고 여기는 이 함수의 gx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에서 지금 불연속이지. 그리고 이 gx 함수는 최고차항 계수가 3이란 걸 알려주는 거야. Gx는 3x의 제곱 ax 플러스 b의 형태이다. 자, 그런데 fx와 gx를 곱했을 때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이 불연속을 연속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g의 마이너스 1과 g의 플러스 1이 다 0이 나와야 된다는 거지. 자, 그래서 gx의 함수는 3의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문제에서 g2 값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2를 대입한 값 9가 답이 된다는 거지.
자, 121번은 x가 1과 4 사이에서 fx가 이렇게 정의되어 있고, 자, 이때 가우스 fx의 값이 불연속이 되게 하는 x의 개수를 찾아라. 자, 일단 여기는 이 fx의 그래프를 그리고 가우스 fx가 불연속이 되는 지점은 정수가 되는 지점이지. 자, 그래서 그래프를 먼저 그려보면 fx의 그래프는 1과 2 사이에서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 x에 2를 대입하면 1, 지금 2가 된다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2를 대입하면 1이 되는 거고, 이렇게 연결된 직선이야. 그리고 이 식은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1이니까 역시 2,2를 지나지. 그리고 4를 대입하면 5가 되는 거니까 그래프의 모양은 이렇게 4,5가 된다는 거지. 자, 가우스 함수를 생각을 하면 여기는 내에서 불연속이 되게 하는 지점은 여기가 2, 그리고 여기가 3, 여기가 4, 그리고 여기가 5 이렇게 되면 여기는 내에서 불연속으로 나올 수 있는 지점은 이렇게는 지금 상관이 없는데 여기에서 지금 2는 지금 뚫려 있는 거지. 여기선 지금 불연속이 안 나오는 거야. 그럼 여기서 지금 불연속이 되는 거고, 여기서 불연속, 여기서 불연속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나올 수 있는 값은 3개가 된다는 거야. 자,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 2부터 플러스 3까지에서 최대 최소 정리에 여기 성립하지 않음을 보이는 예로 알맞는 걸 찾으라고 했는데, 최대 최소 정리는 함수가 연속이 되면 그 구간 안에 최대와 최소가 존재한다 이 말인 건데, 여기 있는 예에서 이거에 여기라고 한다면 최대 최소가 존재하면 이 함수는 연속이다 이렇게 되겠지. 이게 지금 여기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는 이게 성립하지 않는 걸 보이는 예로 알맞는 것을 찾아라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 최대 최소가 존재하고 그리고 연속이 되지 않는 걸 찾으면 되겠지. 자, 일단 여기에는 이 함수는 최대 최소는 존재하고 연속이 되는 거니까 이건 안 되겠지. 연속이 되면 안 된다는 거야. 마찬가지 이것도 최대 최소 존재하고 그래프의 모양이 이렇게 연결된 건 무조건 연속이니까 볼 필요가 없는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는 이 함수도 마이너스 2부터 플러스 3까지 연속이지. 역시 볼 필요 없는 거고, 여기는 이 함수는 마이너스 1에서 지금 불연속이 되는 건데, 마이너스 1에서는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이렇게 나오는 거고, 플러스니까 그래프의 모양이 이렇게 지나고 이렇게 지나가겠지. 자, 마이너스 2와 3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2하고 3. 이 함수 자체가 최대 최소가 존재하지 않은 거니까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야. 자, 여기는 이 가우스 함수는 끊어져 있는데 값이 다 정수만 나오는 거니까 최대 최소 존재하지. 그리고 연속이 된다는 거야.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런 형태의 모양을 갖고 있는 거니까 최대 최소 존재하지만 연속이 안 된다는 거지. 여기 있는 애가 성립되지 않음을 보이는 예에 해당된다는 거야. 자, 123번은 2차 함수가 이렇게 표시가 돼 있고 옳은 것을 찾아라 라고 했는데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다. 이거 함수는 2차 함수니까 당연히 연속 더하기 연속 더하기 연속이니까 연속이 되겠지. 자, 그리고 니은은 여기는 얘들 3개 곱했을 때 0보다 크다. 각각의 부호를 지금 판단하라는 거지. 자, 그러면 f의 10부터 먼저 확인해보자. F의 10은 여기 있는 얘가 바로 없어지는 거니까 여기에 10 대입한 값이지. 그러면 1, 2, 2가 되는 거고 f의 11은 11이 들어가 있는 게 없어지는 거고 여기에 이제 11이 들어가는 거니까 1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거야. F의 12는 12가 들어간 게 없어지고 여기에 12를 대입하니까 2가 되겠지. 이렇게. 자, 그러면 플러스 2개 마이너스 하나니까 0보다 크다. 이게 잘못된 거지. 0보다 작다가 되는 거고. 자, fx는 12와 10과 12 사이에서 두 개의 실근을 갖는다. 자, 10, 자, 0이 이렇게 존재한다면 10,2가 여기 있고 11, 마이너스 1이 여기 있고 12,2가 이렇게 있다는 거지. 연속이니까 이런 형태로 연결이 돼 있다는 거야. 자, 그래서 근이 여기하고 여기에서 한 개 나온다는 거지. 자, 여기가 지금 10이고 여기가 지금 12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맞는 설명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자, 124번은 두 함수 fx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옳은 것. 자, 일단 기역을 보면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자, 여기는 에서 마이너스 1로 갈 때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이 값, 여기는 이 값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는 이것과 이거야. 두 개를 빼는 거니까 역시 0 되는 거고, 마이너스 1보다 큰 쪽은 여기와 여기가 되겠지? 둘 다 플러스 1이니까 빼면 0이다. 이거 맞는 거지. 기역 보기는 맞고, 자, 니은에서 여기는 이 함수가 x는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다 라고 했는데, 자, 그러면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1일 때, 그리고 마이너스 1보다 클 때 이 세 개를 본다는 거야. F와 G를. 자, fx 먼저 확인하면 마이너스 1 기준으로 보면 여기는 에서 먼저 처음에 여기는 이 값이 되겠지. 여기는 이쪽. 자, 그러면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1이 되고 마이너스 1일 때 값은 1, 마찬가지 클 때도 1이 되는 거야.
자, gx를 확인해 보면 여기는 2에서 지금 확인하는 거지. 여기는 이 지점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1이 나오고 클 때 1, 마찬가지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두 개를 곱한 값은 1, 1, 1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세 개가 모두 같아서 연속이 된다는 거야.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이 함수 합성함수인데 여기에는 이게 x는 1에서 연속인지 확인해 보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는 이 함수는 f의 gx가 되는 거니까 안쪽에서부터 먼저 확인을 해봐야겠지. 여기는 이 gx가 x가 1보다 클 때, 1보다 작을 때부터 먼저 하자. 1보다 작을 때, 1일 때, 1보다 클 때 이렇게 확인해 보면 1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올라오는 거니까 0에 도착하는데 0보다 조금 작단 거지. 0보다 작다. 그리고 f1 값은 바로 0이 되는 거고 1보다 클 때는 1이 된다는 거지. 이렇게 여기에는 얘를 가지고 그대로 f로 가는 거야. 자, 0보다 작은 값은 0보다 작은 쪽 이렇게 오는 거니까 여기는 이 지점이야. 이 지점. 이 지점이 되는 거고 그때 값은 0이니까 이 값이 0이 되는 거고 0일 때 0이 되는 거지. 1을 대입할 때 값은 여기는 4에서 나오는 거니까 여기는 이 값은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거지. 자, 그래서 이게 지금 다른 게 나왔으니까 연속이라고 말할 수 없는 거지. 그래서 기역과 니은이 맞는 보기가 되는 거야. 자, 125번은 42.195km를 달려간다. 자, 이렇게 여기가 이제 42.195가 된다라고 한다면 여기가 0이고 여기가 10, 그리고 20, 30, 여기가 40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자, 여기 있는 내에서 처음에 속력이 0에서 출발한 거야. 여기가 0이 되는 거고 여기에는 내의 속력이 지금 11, 여기를 11이라고 표시를 할게. 그리고 16, 21대 16이니까 좀 더 위로 올라갔겠지. 지금 여기가 16이 된다. 자, 그리고 30일 때 12 이렇게 좀 내려왔다는 거지. 그리고 40일 때 14, 15는 안 되는 거니까 이 밑에, 그리고 42.19 마지막에 지금 19가 됐다는 거니까 가장 높이 이렇게 올라갔다는 거네. 자, 그러면 그래프 상으로 보면 뭐 이런 형태의 모양이 나올 수 있다는 거겠지. 이렇게 나올 수 있겠네. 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16이 되는 거니까 15는 지금 이렇게 그어질 수 있다는 거야. 바로 밑쪽으로 생각한다면 이렇게 이런 형태로. 그러면 15가 나올 수 있는 지점은 여기와 여기 그리고 여기까지. 그래서 적어도 세 번은 나올 수 있다는 거지.